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흥흥하하니 이정재님, 마이클 조시, hello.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반갑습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최진원님, 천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근데 이, 이분들 잘해요. 잘합니다. 잘하는 사람들이라 빡게 해줘야 돼, 빡게. 자, two gate, 오랜만에 two gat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저프. 저저프인가요? 저저프. 저저프. 어, 저저프면은, 아, 이거 우리가 좀 이겨줘야 되는데. 저저프. 자, 일단 몰래 게이트. 몰래, 어, 게이트. 좀 갑니다. 아, 근데 상대는 이, 그걸 안 오나? 서치를 안 오나, 서치를. 자, 그리고 몰래 게이트를 예상할 수 없는 것이 왜 예상하지 못하냐면요. 원래 요 딱 정찰 갔을 때 뭐가 없어야 돼. 없으면은, 아, 이거 포토롯이나 뭐 이상한 얄궂은 것만 하네. 딱 이렇게 딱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 가보니까 게이트도 있고 zealot 나와. 그러면은, 아, 이 정상적으로 그냥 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든단 말이에요. 자, marine 모으세요. 자, marine medic까지 모아줘야 되고요.
자, 절대 토 쪽으로, 그리고 너무 강한 push는 하면 안 됩니다. 어, 왜냐면 너무 강한 push를 하면 포토를 받거든요. 너무 강한 push를 하면 포토를 받기 때문에 최대한 최대한 이 친구의 어, 옥체는 건드려서는 안 되고요. 받들어 모셔야 되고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저게 그리고 몰래게이트라는 거는 또 살짝 좀 잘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자기 실력을 약간 좀 어, 아, 나 좀 하는 놈인데 뭐 약간 이렇다 생각하는 아들이 또 뚝배기 오지게 잘 터집니다. 자, 그러면서 탱크 잘 올려주고요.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자, 네 마리 더 나오면 자, 바로 뚜께로 갑니다. 자, 그리고 이거 다음은 제가 견 갈 거예요. 견. 자, 만약에 제 본진 쪽으로 온다 그러면은 테란한테 바로 help 치고요. 안녕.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음, 좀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자, 까버렸고요. 자, 몰래게이트 대성공이죠. 오케이. 자, 이미 요 pylon 지으러 딱 올 때 어, zealot과 눈을 마주쳤기 때문에 이미 늦었다. 아, 이미 늦은 상태.
We are under attack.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별로 떠오르는 공격이 없을 겁니다. 아, 요게 요 딱 지었네. 자, 이 친구는 그 다음 판 되면은 대도 안 하게 구석 체크할 거예요. 어. 원래 한번 당하게 되면은 어, 일단 한, 한 여섯 게임 정도는 구석 체크 잘하거든. 음, 자, 자, 그리고 이제 견 플레이 가주면서
We are under attack.
자, 이제 견플레이. 어, 모으세요. 곧 이제 히드라 나옵니다. 테라님은 방어만 하면서
We are under attack.
옆탱만 해주세요. 자, 나한테 옆탱 해주면 돼. 자, 그리고 저도 이제 물량으로 일단 갑니다. 물량으로 가면서 완전 견제로 가면은 이제 help를 못하니까요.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자, 견제는 약간 늦게. 지금 그리고 저도 저 몰래 게이트를 한번 했었기 때문에 보유한 병력이 없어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자, 입구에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입구에 포토 좀 깔아주고. 자, 그리고 상대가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이 승률이기 때문에 어, 히드라 뽑, 뽑아 제끼는 거 하나는 아마 끝장날 거예요. 끝장날 거고. 자, 아래에서 방어하기. 자, 히드라가 무조건 오거든요. 자, 한번 딱 오는데 금방 막아주면 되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자, 이제 견준비 잘 해주면서, 자, zealot 바로 또 제가 좀 찍어놨습니다. 혹시나 우리 팀 위험하면은 바로 help도 한 마리 가져야 되기 때문에.
You require not enough gas.
자, 오케이. 자, 그리고 셔틀.
Not enough minerals.
자, 아마 그 상대 저그들이 아마 minimap도 좀 잘 보면서 특히 다섯 시 같은 경우는 견제하기가 좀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다 구십 퍼센트인 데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뭔가 이렇게 승률이 관리가 될 만큼 깔끔한 플레이를 한다 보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셔틀은 속업이 항상 되고 나서 움직여주는 게 좋고요. 자, 우리 팀 저 저그 쪽으로 해가지고 쭉 일단 최대한 발각 안 되게끔 구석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dragoon 사거리업도 이제 완료가 됐고요.
Upgrade complete.
아, 씨! 열두 시 여기다가 overlord 띄워놨네. 와, 진짜 이쪽으로 가면 절대 안 들킬 줄 알았거든. 와, 씨, 얼척 없다. Overlord 저기다 띄워놨네. 와, 나 씨. 자, 그러면 거의 뭐 히드라 세워놨을 가능성이 높죠. 히드라 지금 나왔, 나왔을 건데.
우와! 역시 의심의, 의심의 여지가 없는 깔끔한 실력이다. 자, 깔끔하네요. 아씨, 깔끔하네. 자, 역시 깔끔해. 딱 반응이 그죠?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설마 여기 히드라 갖다 놨지 않겠죠? 오케이. 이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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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마라가 없어. 아씨. 아, 살짝 좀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고요. 붙이면 피카수 바로 요것입니다. 바로 요게 keeping your manner, keeping your manner거든요. 딱 keeping 딱 해놨다가 어, 저번에 제가 마시던 거 맞아 좀 주이소 딱 해가지고 어? 얼음 떡 타가지고 그죠? 한 두세 번 정도 휘저어주고 딱 한 모금씩 마셔주는 거예요. 자, 오케이. 자, 그리고 어, 아, 이거는 이건 아닙니다. 이건 아닙니다. 자, 이거는 럴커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기드간다라는 거는 그냥 아, 저 히드라 좀 죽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 꼬라박는 그런 플레이거든요. 좀 실망스러운 플레이. 실망스러운 피카수. 실망스러운 플레이 피카수. 오케이. 자, 그리고 자, 반응 한번 볼까요? 반응 한번 볼까요? 반응 한번 볼까요? 반응 한번 볼까요? 자, 반응 한번 볼까요? 반응. 반응 잘하나요? 좀 하나요? 반응. 자, 히드라 죽고 있는데 지금 반응하나요? 자, 사이로 사이로 들어갑니다. 비 사이로 막아. 사이로 들어가면 어. 어. 아, 진짜. 자, 어, 좀 잘 막는데요. 어. 자, 하필 하템 탄 게 약간 나가 떨어지면서 파수 됐고요. 어어어, 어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세요, 피카소. 오, 피카, 와! 와, 칠십사 했는데. 아, 씨. 초특급으로 아쉽네, 방금 거는. 아, 진짜, 진짜 지금 거는 찐으로 아쉽다. 어. 자, 아, 상당히 그, 오, 일견 삼십구 킬. 자, 특단의 조치를 한번 제가 삼국 삼구, 삼구하자. 자, 자, 그리고 견 조심해야 됩니다. 프로토스가 이제 견을 살 다니네.
우와! 와! 인스네요? 와, 씨, 어이없네. 비켜봐, 비켜봐! 피카순! 아, 드디어 올킬 한번 했어. 자, 역시 걸어가는 하템냐. 공격하면서 싹 찢어주는. 자, 요게 상대가 막기가 좀 빡세죠. 어, 점사를 하기에는 점사를 하기에는 상대가 밀고 들어오니까 막기가 좀 빡세지. 자, 그리고 피카 피카순. 자, 그리고 다섯 시 같은 경우는 지금 견을 안 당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질럿 하템 피카순. 오! 자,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상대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흔들리고 있습니다. 피카순! 예! 오, 오십육 개! 자, 오올. 자, 좋습니다. 자, 이 정도면 여유가 좀 생겼어요. 자, 요거는 only 아비러. Only 아비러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Only 아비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only 아비러. 자, only 아비러 한번 갑니다. Only 아비러. 이 정도 임팩트는 또 좀 줘야 상대가 와, 씨, 이런 놈이 있구나. 우리는 팀인데 이 팀을 갖다가 그냥 농락하면서 그냥 우리를 멘탈을 부수면서 스타를 약간 적게 만드는 악마 같은 놈이 여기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피카숫, 숫, 숫 하고 다 떨어진 줄 알았는데 는데 내려서 피카숫. 자, 완, 완벽하죠. 어. 자, 다 떨어진 줄 알고 붙였는데 바로 그 달아 더 남아있는, 어, 거의 뭐 그 아저씨의 원빈이죠. 한 발 더 남았다. 자, 그리고 가스 이제 풀가스 가주면서 only 아비러 준비. 자, 이제 빡쳐서 저한테 이제 한번 견이 한번 들어올 때가 됐는데 좋습니다. 자, 근데 요 게임이 왜 안 끝나나요? 이렇게 유리한데? 어? 뭐 좀 잘못, 뭐 좀 잘못됐는데 지금? 자, 뭔가 잘못돼 있습니다. 지금 견제를 지금 얼마나 많이 했는데.
자, 견제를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 근데도 아직 게임이 안 끝나는 거 보니까 형님, 자, 가디언 히드라고. 자, 가디언 히드라. 자, only 아비러로 제가 이 놀다가 또 괜히 또 역전당하고 이러면은 또 좀 어, 난감한데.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사이로 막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피카순. 어? 한 발 더 피카순. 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아직 집중력을 잃지 않았구만.
More Vespene gas.
어. 멘탈이 그렇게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집중력이 어, 살아있구만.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좋아요. 자, 열두 시에 멀티 좀 할게요. 자, 가스가 좀 없어서요. 자, 요거는 솔직히 어, 일곱 시는 가면 바로 끝나거든요. 자, 자, 일곱 시는 그냥 끝낼게요. zealot으로. Zealot 끝내면서 아비터를 슬 모아줍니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자, 이거 탱도 돼 있기 때문에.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Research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자, 이게 견제를 약간 좀 많이 못, 못, 먹, 못 먹여서 그런지 장난 아니고요, 저 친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이제 일곱 시가 되게 좀 부담스러워 할 만한 정면 러쉬. 이거는 먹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그리고 업글 체크하고요.
Upgrade complete. Under attack.
그러지마.
Upgrade complete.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쭉 갑니다. 오케이. 오, 좋아. 자, drop으로 마무리하는 거 좋고요. 자, 그리고 안전하게 그 hive 옆에는 그것도 해놨네. 럴커도 좀 배치해놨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엘레비건. 자, 가스 좀 파자. 와, 가스가 너무 딸린다 지금.
Upgrade complete.
자, 한 다섯 개 정도 파주고요.
자, 아비터는 한 두 부대 정도는 돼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 뚝배기를 날리는 음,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줄 거고요. 자, 일곱 시는 계속 숨 못 쉬게 계속 쳐들어가면서 계속 쪼아주는 거예요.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 질러, 저, 잘해봐 좀 얘, 얘들아. 아카이브 깨버리고요. 자, 이거는 계속 시간을 벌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냥 일부러 끝내지 않는 겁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비터로 이 냉동 러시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냉동 러시 본 적 있나요, 여러분들? 냉동 러시 잔인하거든요. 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야, 좀 많아 보이는데? 그래, 방어만 방어만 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체크를 그냥 막아버려. 어, 야, 쪼린다, 야. 잘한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저가 지금 날이, 날이 약간 서있다. 저가. 같이 가자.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같이 한번 가보입시다. 냉동, 냉동. 냉동, 냉동. 냉동. 냉동, 냉동. 냉동, 냉동요. 오케이, 깨집니다. 냉동, 냉동. 깼다. 깼고요. 어, 뺍니다, 뺍니다. 자, 오케이. 좋습니다. 이 정도는 이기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근데 진짜 약하다. 근데 아비터. 어, 와, 진짜 너무 약하다. 소름 돋는다. 너무 약해서. 커널! <laughs> 아비터를 뭐 호구로 하나? 자. 아, 냉동 냉동. 이거는 뭐죠? 자, 이거 약간 마커 한번 쉐려야 되겠는데요. 자, 일. 어, 또 약간 날아갈 것 같은데요. 아, 뚝이 날아가 버리고요. 자, 설마 이게 반전의 시작이 되질 않겠지요. 합체! 자, 이제 이업 되면은 그래도 아, 아비터가 좀 세질라나? 사장님 칠 마무리 하시죠? 아, 아니다. 저그님이 마무리해주세요. 저그님이 마무리해줘. 어, 칠 가주세요. 아, 지치네. 냉동, 냉동. 아, 이거 진짜 무한 냉동이거든, 이거. 레리꼬, 레리꼬. 좋습니다. 오케이. 야, 상대 이 세 명을 잡아버렸네.